후! 이제 가볼까? 쿠키런 하러 가자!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만나볼 컨텐츠는 여러분 제가 물어봤었죠? 두 가지 보물 중에 어떤 거를 보고 싶냐고 했는데 댓글을 보니까 여러분 막상 막허했어요. 근데 이게 좀 더 맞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 이거를 보러 왔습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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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규 보물의 마지막 주자, 바로 맨 왼쪽에 있는 은화꽃 코인 브로치를 오늘 만나러 왔습니다. 이걸로 오늘 코인을 좀 벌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아쉽게도 제가 코인 버는 쿠키가 없어가지고 오늘 그냥 그 보물로만 오늘 좀 코인을 벌까 합니다. 그래서 코인 브로치를 오늘 얼마를 벌까요? 맞춰보실래요? 랜드칠 오늘 달릴 건데 한 삼만 원 이상은 벌지 않을까요? 삼, 사만 원? 여러분 퀴즈에 퀴즈 얼마 벌까요? 맞춰보세요. <laughs> 근데 코인도 벌면서 은화꽃 점수 주니까 점수도 좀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코인 벌으러 가자! 여러분 그래서 보물을 이렇게 껴보겠습니다. 스케이트랑 황금 코인 폭주상자랑 그리고 은화꽃 코인 브로치로 한번 가볼게요. 오늘 되게 코인 들어가는 보물이 되게 많죠? 코인 코인 그리고 스케이트까지. 그럼 그리고 다음 영상 때 이거를 좀 만나볼까 합니다. 우리가 또 얘기했었던 이거 스프링 슈즈를 볼 건데요. 이거를 다음 영상 때 징표 확인한 다음에 어, 점수를 좀 내볼까 합니다. 징표 확인. 여러분 근데 여러분 히바에로 마스코트가 뭐죠? 박는 거죠. 근데 이거 여러분 각인을 하면은 그 방어막이 나온대. 방어막. 그럼 그러면 히바에로 너프 아닙니까? 못 박을 것 같은데 장애물. <laughs> 이게 여러분 진짜 징표 확인을 하면은 방어막이 나오기 때문에 어, 부딪히는 거를 되게 없앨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히바의 너프를 시키는 스프링 슈즈 다음 영상 때 만나보겠습니다. 아, 그럼 달려보기 전에 이번 은화꽃 코인 브로치 괜찮아 보인다라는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박아주세요. <laughs> 좋아요 한 번씩 박아 박아. <laughs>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하여튼 달려볼까요? 랜드 칠에서 점수도 내면서 코인까지 벌어보겠습니다. 과연 얼마를 벌 것인가? 일단 저러분 코인 브로치가 여러분 저런 식으로 크리스탈 항아리처럼 이렇게 저기 나옵니다. 여러분 보이셨나요? 저렇게 효과음도 귀엽다. 그쵸? 삐용삐용삐용삐용 그러는데? 삐용삐용삐용? 근데 저 어떻게 먹으라고 저렇게 나오는 거냐? <laughs> 오케이, 먹었죠 먹었죠. 벌써 천 원을 모은 히바입니다. 야, 이거 잘 나오는데 여러분? 야, 확률 뭐냐 이거? 되게 잘 나와요. 우와. 야, 바닥에 저 은하꽃 진짜 많이 나오죠?
뭐지? 저러면 진짜 여러분 코인 엄청 벌겠는데? 근데 은하꽃이라서 많이 벌려나는 모르겠지만 다 먹어봅시다. 이게 은하꽃을 보시면은 그 한 줄기도 있고 두 줄기도 있고 저렇게 세 줄기도 있네. 와, 저거 진짜 길다. 다섯 줄기인가? <laughs> 줄기가 되게 긴, 긴 데도 있고요. 일단 가봅시다. 육백만 점. 와우, 점수도 벌고 코인도 벌고 벌써 삼천 원 벌고 있죠? 그럼 박다로게 가볼게요. 박더라도. 희반 여러분 몇 번 박을까요 오늘? <laughs> 몇 번 박고 오늘 얼마를 벌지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후! 예, 벌써 팔백만 점. 점수 괜찮은데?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 지금 마이크 소리 괜찮나요? 마이크 어때요? 소리? 괜찮죠? 야, 근데 여러분 잠깐만, 점수 괜찮고 코인도 지금 육천 원 벌었어. 뭐냐 이거? 어, 천만 점 돌파. 먹었다! 나이스. 후! 금색깔 먹었어요. 야, 이거 코인 엄청 많이 나와. 와, 은하꽃 대박. 야, 점수 똑같아. 비슷해. 점수 비슷한데 지금 벌써 칠천 원 벌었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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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이다. 이거 일 등 각이다. <laughs> 가자! 일 등 가자. <laughs> 와, 저 진짜 여러분 코인이 부족한데 진짜 좀 이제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코인 버는 쿠키 여러분 진짜 이제 준비합니다. 영상 찍을 거예요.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뭐, 여러분 먼저 뭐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코인 버는 쿠키 뭐 보여, 뭐부터 보여드릴까요? 그 여자 남자 두 개 있잖아요. 나 이름 또 까먹었다. 희바 여러분 이름을 잘 못 외워요. <laughs> 그 고양이랑 그 기타 친 바, 바이올린? 오! 벌써 구천 원? 야, 나 이제 집중이 안 돼. 그리고 댓글을 보니까 히바님 키보드 소리가 좀 많이 크게 들리는데 좀 줄여주세요! 이씨야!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집중하느라 세게 박아요. <laughs> 세게 쳐 막 키보드 소리를. 살살 칠게요. 벌써 여러분 한 번 박은 히바입니다. 한 번은 괜찮아. 한 번은 괜찮아. 뭐 한 번이야 뭐 여러분 히바한테 익숙하니까. 호, 야, 은하꽃 진짜 잘 나온다. 이거 벌써 만 원을 벌었습니다. 벌써 만 원. 그렇게는 많이 벌지는 않은 것 같다. 지금 많이 못 먹었나 제가? 그쵸? 또 황금 색깔 나왔다. 아, 못 먹었어. 아, 잠깐만요 이거. 와, 이거 코인 그 황금 색깔 보려다가 아, 이거 만 이천 원. 두 번 박았죠? 아, 나. <laughs> 댓글 보니까 희바님 그만 좀 박으라고 하는데 제가 박고 싶어서 박는 게 아니거든요. <clears throat> 오케이. 올라갈게요. 어, 먹었다. 오, 먹고 싶, 안 먹으려고 했는데 먹어졌네. 이천사백만 점. 폭죽이, 여러분, 폭죽보다 은하꽃이 더 잘 터지는 것 같다? 그쵸? 아닌가? 둘 다 잘 터지는 거 여러분. 누가 더 잘 터지나요? 보시기에. 은하꽃이 잘 터지나요? 아니면은 황금폭죽이 더 잘 터져요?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좀 보자. 지금 잠깐만요. 좀 볼게요. 누가 더 잘 터지나? 터, 보려고 하니까 죽네. <laughs> 어, 은하꽃이 더 잘 터지는 것 같은데? 아닌가? 둘 다 잘 터지는 것 같는데 모르겠다. 좋아. 어? 아, 못 먹었어. 삼천만 점. 이것도 꼴등, 꼴등 각인가 이거? 가자! 올라갔다. 후! 삼천백만 점. 사천만 점은 가자. 벌써 만 칠천 원 벌었습니다. 삼만 원 못 버나? 만 팔천 원? 야, 삼만 원 가자. 삼만 원 가지? 아이, 뭐야, 거대한 못 먹었네. 아! 여러분, 히바한테 추천, 추천할 만한 유행어 있으십니까? <laughs> 히바한테 추천할 만한 유행어. 우! 누가 더 잘 터지지? 은하꽃일까요? 폭죽일까요? 난 모르겠다. 좋아. 이만 원! 이만 원 넘었습니다. 이만 원. 나이스. 삼천육백만 점. 야, 점수 좋아. 코인 버는 거 있는데 점수도 좋아. 호! 삼천칠백만 점. 근데 폭죽이 더 잘 터지는 것 같다, 근데. 아닌가요? 떨어지면서, 오케이. 오! 나이스! 사천만 점 돌파할 것 같고, 이만 이천 원. 야, 풍선 터트려. 아야, 이거 안 돼! 사천만 점. <laughs> 와, 저거 부딪혀버리네. 아. 삼만 삼천 원, 여러분, 보셨나요? 이게 그 레벨 그 마지막에 그 퍼센트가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삼만 삼천 원을 벌었습니다. 한 판에. 괜찮다. 어, 행운의 유리병 건너뛰어버려. 어? 뭐야? 여러분, 요가마시랑 마카롱이 나왔는데요? 개꿀. 현재 일 등인데 많이 떨어질 거예요. 그래서 삼만 삼천 원을 벌고 사천만 점을 벌었습니다. 그리고 돌려 돌려 쿠키판. 네, 은하꽃 여러분 되게 잘 터지네. 은하꽃 되게 잘 터지. 오, 잠깐만요. 오, 오! 아, 이런 희망 주지 말라고. <laughs> 저 최고급 페달인 줄 알았더니 코일 주네. 하여튼 은하꽃이랑 여러분 폭주상자 괜찮네요. 코인 벌 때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조합에다가 과연 이거까지 끼면은 민트초코 아니면은 치즈케이크를 끼면은 과연 얼마나 벌까요? 여러분 그 코인 벌 때 여러분 뭐부터 볼지 한번 댓글 적어주세요. 치즈케이크일지 아니면 민트초코일지 추천 받습니다. 하여튼 지금 아직도 일 등이라고? 어? 아직도 일 등이라고? 잠깐만 보고 갑시다. 경기 결과. 와, 일 등 해주네요. 코인도 벌고 일 등도 해주고 개꿀! 같이 불러볼까요? 개꿀! <laughs> 와우. 어? 골상 가자! 마, 어, 코코아랑 영혼의 물약. 그래서 오늘 하얗게 불태운 은화꽃 코인 브로치 한번 만나봤습니다. 신규 보물이 신규 보물. 여러분도 있으신가요 이거? <laughs> 이거 있다면은 한번 껴가지고 코인 벌어보세요. 근데 여러분 이거 가인까지 하면은 더 많이 벌까요? 코인이요? 모르겠네. 하여튼 다음 영상 때 테이프껌 스프링 슈즈 한번 만나봅시다 여러분. 징표 확인한 다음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점수 내기. 하여튼 여러분 제가 정했는데 이제 마지막 멘트는 이렇게 같이 해보려고요. 과연 뭘까요? 바로 바바가 아니라 희바, 히바이. <laughs> 같이 불러봅시다. 히바이. <laughs> 다음 화에 만나요. 좋아요 버튼 구독 고맙습니다.